자, 회자에 이어서 머리 숫자가 나왔네요. 자, 머리 수. 자, 이렇게 내려옵니다. 연결해서 끌고 올려서 찍었다 흔들 돌려주고 또 오른쪽 돌아와서 약간 밀어 세워서 다음 돈 빼고 그 다음에 고요 선자 선을 행하다 할 때 눌러서 세워서 가늘게 눌렀다가 왼쪽 꺾어서 밀어 올리고 점 찍고 지켜 올리고 돌고 뒤집고 살짝 돌아서 오른쪽 돌아서 내려 끌고 살짝 왼쪽 돌고 커다란 원을 그리듯이요. 돌아서 면 바꾸면서 바로 끌어주고, 자, 방자요. 눌렀다가 이렇게 올려서 껐다가 다시 뒤집어서 눌렀다가 살짝 지켜 올렸다가 오른쪽 돌아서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방방자. 다음은 <clears throat> 미질망자가 되겠습니다. 미질망 찍고 돌 살짝 눌러서 올리고 다시 끌어서 발 끌다가 뒤, 뒤집어 놓고 힘 빼고 하나, 둘, 셋 지켜 올려서 내리고 다시 밀어 올리고 하나, 둘, 셋 돌아서 힘 빼고 빨리 끌고 돌아서 하나 밀어 올리고 또 세게 밀어 올려서 돌아서 간 바꿔서 힘 빼고 하나, 둘, 셋 내리고 가늘게 눌렀다가 눌러서 빼다가 살짝 돌아서 가짝 돌아서 눌렀다가 다음 동작으로 빼서 출발시켜주고 다시 빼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건 수레차변에 느낄 감자, 때 못 만날 감자에다가 수레차에다가 오를 가자, 때 못 만날 가짜가 되겠네요. 다음은 아침 단자가 나왔습니다.
가볍게 내리고 내렸다 올리고 또 살짝 돌고 면 돌아와서 원 글씨 돌려놓고 눌러서 여기까지 다만 산자 눌러서 올라가서 내리고 약간 쓰러져요. 여기 넓지 않게 올라갔다가 내리고 돌고 살짝 돌아와서 지켜 올리고 내려오다가 꺾어서 다시 돌아서 점 찍고 내려오고요. 아, 나무수의 맑을청, 개일청, 날, 날일자니까 개일청이 되겠네요. 개일청 눌러서 다 지켜 올리고 돌아서 또 왼쪽으로 돌아서 가서 또 지켜 올리고 오른쪽 돌아서 자 하나 꺾고 둘, 셋 틀어서 내려주고 여기까지 청자요. 눌러서 지켜 올리고 다 돌고 살짝 지켜 면 바꾸면서 갔다가 살짝 내리다가 밀어 세워서 다음 동자를 엎어주고요. 자, 분자, 하늘 분자요. <clears throat> 그 이때 이제 붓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붓이 이제 제가 지금 계속 여러 채를 같은 붓으로 쓰고 있거든요. 이제 붓을 바꾸게 되면 또 약간 느낌이 다를 것입니다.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다음에는 자, 하늘전자 나왔습니다. 자, 초서로 하늘전자 하나 꺾고 살짝 틀어서 돌아서 누르고 점점 점점 힘 빼면서 끌어주고 전자요. 아, 그 다음에 눈목자 눌러서 빼고 살짝 눌렀다가 올려서 내리면서 그리고 살짝 한번 틀어서 와서 마무리 해주고 여기도 가까울 근자 꺾어서 그리고 올라가서 꺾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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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 내려오면 바꾸면서 축축축 지켜 올리면 가까울 근자가 되겠네요. 다음에 나도자 내리고 가늘게 올라가서 살짝 밀어 눌러놓고 끌고 살짝 가다가 왼쪽으로 힘 빼주고요.
자, 마도자에 다음은 뭐가 나왔나요? 자, 범자가 되겠습니다. 돛단배란 뜻이죠. 돛단배, 배, 돛범자. 고 밀어 세워서 돌고 살짝 내리다가 지켜 올려서 눌렀다가 힘 빼고 다시 멈추고 밀어고 여기서 살짝 넓지 않게 밀어서 세우고 올라가서 쭉 내려오다가 원쪽 도는 것도 꺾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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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으면서 힘 빼주고 점을 팍 찍고 다음 연결 기운 기자인데요. 뒤집고 뒤집어서 슉 올랐다가 면 바꾸면서 내려오고 다시 여기서 멈춰서 올리고 내리고 약간 돌아와서 돌고 내려오다가 돌아다가 오른쪽 점점 힘 빼면서 기운 기. 다음엔 낄 협자요. 약간 지켜 어, 아래 내려오고 돌아와서 약간 왼쪽 돌고 갈방이 정해놓고 중봉 잡으면서 여기다가 하나 건너뛰고 또 건너뛰고 눌러서 틀고 약간 틀고 요, 요까지 낄협. 자, 다음은 바다 해자가 나왔네요. 바다해 물수변 팍 찍고 건너뛰고 멈췄다가 반면 바꾸고 올라가서 갈방 건너뛰듯이, 자, 또 밀어서 건너뛰듯이 돌아서 면 바꾸면서 멈췄다가 올라가서 약간 지나서 내려오고 눌렀다가 힘 빼면서 다음 약간 올려주고 건너면 출발 올려주고 살짝 꺾으면서 여기서 오른쪽 꺾고 돌아가서 하나 둘 여기까지 됐고요. 하나 들고 들고 커다랗게 원을 그리고 돌아서 멈췄다가 다시 꺾어서 방향 바꾸면서 쭉 쭉 쭉 쭉 쭉 해서 어디까지 올렸어요? 쭉 길게 올렸습니다. 자, 바람풍의 진을 과자, 바다해 풍과. 이런 획은 꺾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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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해야 멋있습니다. 자, 다음은 다음은 무슨 자인가요? 자, 멜사자가 나왔네요. 위치 올리시 내려서 살짝 돌아서 당겨 놓고 끌고 또 당겨 놓고 내리고 다시 밀어서 팍 찍고 심 빼면서 내리고 또 찍고. 이거는 삼길 탄자인데요. 자, 돌아서 또 누르고 또 눌렀다가 팍 찍고 세워서 올라가서 누르고 다시 세워서 탄자, 삼길 탄자. 그다음에 오나라 오자네요. 찍고 찍고 방향 바꾸고 눌렀다가 지켜 올리고 눌러 틀고 또 틀고 한 번 더. 자, 그 다음에 초나라 초자요. 지켜 올리고 밀어서 걸방 정해놓고 또 올려서 다시 원 그리듯이 멈췄다가 다음 요까지 하나 둘 살짝 올려서 밀어주면 이게 초자가 되겠네요. 초나라 초자. <clears throat> 다음은 자, 오히려 유자네요. 오히려 유자. 오히려 유 찍고 멈춰서 지켜 올리고 내리고 살짝 틀어서 올리고 가늘게 눌렀다가 눌 꺾고 올리고 틀고 틀고 틀어서 한 번 더 틀어서 점점 축축축 멈춰주고 오히려 U자에 <clears throat> 다음은 새신자가 되겠네요. 새신 하나 둘 하나 둘 올라가서 지켜 올리고 다시 지켜 올려서 멈춰서 원 곡선으로 돌다가 쭉 내려오다가 심 빼고 올라가서 여기서 바로 연결 돌아서 올랐다가 당겨주고 올라가서 쭉 내려오고 다시 오른쪽 하다가 면 바꿔서 그대로 끌어주면 제비연자가 되겠습니다. 자, 한 줄 더 쓸까요? 제비연자에 자, 다음 절사자가 되겠네요. 자, 가로 이렇게 올려서 꺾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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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찍으라 가고 절, 절서자에 그 다음 딸을 진짜 하나 올라가 둘 바꾸고 그래서 면 바꾸면서 살짝 내려왔다 면 가서 들고 또 들고 살짝 면 바꾸면서 하나 더 내려 찍다가 박 밀고 또 갈방향으로 돌아서 자, 제자죠, 제자. 하나, 둘, 참 열심히 빼서 끌어주면 되겠다. 제자요. 자, 제나라 제자. 자, 여기까지 해서 좀 몇 자를 못 다 썼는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몇 자만 더 쓰면 되니까요. 자, 요건 양자가 되겠습니다. 들보량자요. 자, 여기 물수변을 그냥 끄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물수변 좀 내려 끌었고요. 밀어서 뒤집고 올라갔다가 살짝 올라가서 돌고 바로 올라가서 내리고 누르고 올리고 돌아서 세워서 여기서 다음 동작을 끌어주고요. 자, 들보량자. 자, 그 다음에 다만 지자네요. 다만 지자. 벼하반의 성시자요. 눌러서 멈추고 또 멈췄다가 밀고 돌아서 내렸다가 밀고 좀 찍고 내려와서 밀고 끌다가 돌고 살짝 뒤집고 끌다가 다시 왼쪽으로 세워주고 그 다음에 옛고자요. 연고자죠. 연고자 눌러서 돌고 당기면서 면 바꾸면 돌고 살짝 했다가 면 세워서 그 다음 동작으로 쓰러지면서 점심 빼줍니다. 자, 연, 연고고자, 옛고자, 연고고자.
다음은 담쟁 골라자인데요. 풀초변에 하나 세워서 찍고 하고 가서 가로 돌고 내렸다 밑 뒤집고 올라가서 또 내리고 내려서 또 돌고 바로 돌아서 내려가는 듯 해다 틀어서 담쟁 골라자였고요. 다음은 어, 말막자입니다. 말막자 찍고 찍고 힘 빼고 또 찍고 또 빼고 또 돌아서 올라와서 살짝 틀다가 또 틀어서 말막자에다가 어, 관리할 때 관자 시켜서 올려서 내리고 쭉 올라가다가 돌아서 이때 면을 바꾸면서 돌아야 됩니다. 살짝 눌렀다가 점점 힘 빼면서 가늘게 끝을 가늘게 뽑아주면 되겠습니다. 관자, 관자야 관리한 관리하다 할 때. 그 다음에 자, 별성자인데요. 올리고 뒤집어서 내려다가 그 다음 꺾고 또 꺾어서 열성자에다가 꺾어서 쭉 내려와서 멈추고 살짝 돌아서 지켜 올리고 다시 면 바꾸어서 다시 엎어지고 점점 힘 빼고요. 자, 별 진자에 나무목에 이건 썩을 슈자가 되겠네요. 눌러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살짝 들어와서 돌고 내려와서 살짝 멈췄다가 점 찍고, 자, 썩을 주고 <clears throat> 다음은 아니불자요. 하나, 둘, 셋 찍고 내려줍니다. 돌아서 또 지켜 올리고 또, 또 내려오다가 세워서 꺾고 다음 면 바꾸고요. 또 썩을 주자가 나왔죠. 네, 불치 점, 점 찍고 올라가서 돌고 돌고, 자, 이거 취, 꺾고 밀고 올리고 꺾고 또 돌고 올라가서 내려고 살짝 올라가서 들고 또 틀어서. 자, 여기까지요. <clears throat> 퉁소소자요. 다음은 어찌하자 사람인견에 어찌하자 촥 내려와서 반대 밀고 빨리 올라가고 또 돌고 살짝 가늘게 돌아 세워서 돌고 눌러서 내리고, 다음에 고처자가 되겠네요. 찍고 살짝 돌아서 고 하나 둘 부드럽게 돌고 멈췄다가 직선 달리고 다시 꺾어서 다음 동작으로 살짝 하고 돌아서 곡선으로 또 살짝 올렸다 내려오고, 자, 여기서 꺾어서 왔다가 다시 돌아서 내려오다가 다시 힘 빼고 끌어줍니다. 자, 의자, 의자요. 고철의 의자, 의. 다음은 먹이 조금 진해, 진해졌어요. 산너풀 차자입니다. 밑산에 내리고 시켜 올리고 바로 돌아서 여기까지 산이고 돌아서 하나 둘 돌고 또 돌고 살짝 돌아서 뒤집어주고 또 매산자죠. 돌아서 매산에 쭉 내려오고 돌아서 오른쪽 내리고 왼쪽 올라가서 살짝 눌렀다가 힘 빼고. 자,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 해서 한 문장이 끝났습니다. 수산 동감허정원이라고 하는 시문을 써 보셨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